<laughs> 야, 이거 개웃긴데. <laughs> 뭐야? 뭐가 맞다고 웃는 거지? 야, 대체 뭐가 맞다고 깔깔거리는 거야? 아니, 난 재밌는 거 봐서 웃는 것 뿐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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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 제마니아 영상 보고 재밌어서 웃는 거라고. 미, 미안해. 나 순간 너한테 합병할 뻔했어. 정말 미안해. 에이, 괜찮아, 짜시야. 나랑 같이 제마니아 영상 보면 돼. <laughs> 그래, 같이 보자. 에스파냐야, 너 제마니아님 구독했어? 나 이미 구독한 지 일 년 넘었는데? 헐, 진짜? 나도 구독해야겠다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